대한민국을 뭘로 바꾼다고요? 허경영이가 국가혁명당은 대한민국을 뭘로 바꿔요? 어? 주식회사 대한민국으로 바꾼다 이 말이야. 즉 대한민국 정부는 그대로 두지만 그 운용체제는 주식회사처럼 단돈 한 푼이라도 아껴가지고 국민들 주주들한테 배당금을 준다 이 말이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내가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를 많이 한다고 사람들이 자꾸 자꾸 사람들이 그 말을 해. 그런데 왜 그걸 안 고칠까요? 노무현 대통령 뭐라고 샀지 옛날에? 맞습니다. 맞고요. 그래 안 그래요?
맞습니다. 맞고요.
그 사람은 본인이 맞대.
맞습니다. 맞고요.
나는 맞는가 안 맞는가 여러분한테 물어봐. 맞아 안 맞아? 차이가 있죠? 네. 맞습니다. 맞고요. 보다 좀 낫죠. <laughs> 그러니까 대통령마다 특징이 있는데 하늘에서 온 대통령은 조금 더 다릅니다. 알겠죠? 네. 여러분의 의견을 물어보는 거야. 맞는지 안 맞는지. 내가 맞다고 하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그렇게 안 해요. 알겠죠? 자, 아픈데, 자, 이게 머리가 아픈 사람은 머리에, 가슴이 아픈 사람 간이 아픈 사람 간에 손가락을 대야 돼. 검지 손가락. 이걸 대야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도 아픈 데를 대면 돼요. 코가 아픈 사람은 코에 대고. 요 검지. 요 검지를 자기 아픈 데다 대요. 위장이 아픈 사람 위에다가. 자, 내 눈만 보면 돼요. 카메라든 여러분이든 똑같이 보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